이거랑
껌도예요?
네, 껌도까지. 네.
예.
맞습니다. 아, 맞다. 탄금대까지 찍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처음 왔었던 신원역으로 갈 겁니다. 지금은 탄금공원이고 왔던 길 다시 가야 돼요. 남은 거리가 100km 정도? 화이팅! 아까는 이쪽으로 왔잖아. 지금 일로 가라고 하네. 한걸로 가야지 뭐. 아까 왔던데 여기는 무슨 섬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드디어 남은 거리가 세 자릿수가 깨졌습니다. 남은 거리가 98.8km 그 정도 남았어요. 아까 그 다운힐, 와, 엄청 빡세 보였는데 내려올 때도 큰일 났네. 여기까지 가야 돼. 다 왔다. 남은 거리가 50km가 깨졌습니다. 89km 남았어요. 지금 시간은 16시 36분이고요. 해지기 전에 도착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아우 씨, 다 왔다. 말을 하고 멈춰야지. 비내 쉼터. 자전거길 아니야? 69km 남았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17시 분 된 것 같아요. 애플워치가 배터리가 다 돼서 시간을 보려면 17시 32분입니다. 69km 남은 상태에서 17시 막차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비는 뭐 뺑 돌아가라는데 어떻게 일로 가는 거거든요.
이상한 내비예요. 아, 그래도 많이 왔습니다. 지금까지 달린 거리는 144km 정도 돼요. 아까 편의점에서 산 햄버거는 여주보에서 먹을까 봐요. uphill이 이제 한 2개인가 3개 정도 남았어요. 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 그냥 경치 구경하시죠. 아, 그냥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요. 아니야, 할 수 있어. 화이팅! 아, 너무 지금 145km 정도 남았어요. 아이고, 이거 뭐, 경치가 진짜 이쁩니다. 그레이드가 14, 15. 또 uphill이야. 아, 나 아까 왔던데. 아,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건 김밥 천국 오뎅 국물 <laughs> 따뜻한 거. 그게 제일 먹고 싶네요 지금. 어차피 오늘 목표는 완주니까 허벅지 힘을 최대한 아껴서 가야죠. 아직 올라가야 될 uphill이 한 개인가 더 남았습니다. 다 왔다. 화이팅! 다 왔다. 아, 엉덩이 아파. 아. 달이 떴습니다. 그 말은 이제 해가 진다는 거겠죠? 큰일 났습니다. 신원역까지 60km 정도 남았어요. 152km 달렸고요. 아, 방금 전에 있었던 길은 오늘 올라갔다 내려갔다 두 번씩 했는데 여전히 힘들어요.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아, 여수보까지는 갔었어야 되는데 아까 그래야 거기서 밥 먹는 건데 여기서 20km 더 가야 돼요. 20km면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아, 상태 보고 너무 이거 에너지가 없다 싶으면 그때 먹고 그래야겠습니다.
여기는 강천산입니다. 점점 추워집니다.
비행기 쏘아 돼?
왜 자전거길을 여기다 만들어놨지? 그래서 해 지기 전에 여기 지나가서 다행이다. 이게 돌멩이가 하도 너무 많아서 해졌으면 진짜 하나도 안 보였을 거야. 경치가 하늘 색깔이 너무 이쁘다. 이렇게 하늘 색깔이 이렇게 분홍색이 나오지? 아까 샀던 햄버거 데필라고 등에 있는 포켓에 넣어놨습니다. 데펴지겠죠? <laughs> 전자레인지가 없으니까 <laughs> 안 데펴지면 말고. 양평군까지 24km 남았습니다. 지금 신원역까지는 55km 정도 남았어요. 지금 시간은 18시 12분이에요. 확실히 처음 가보는 길보다 가봤던 길을 가는 게 조금 더 빠르게 짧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처음 가보는 길은 길 신경 쓰고 어디로 가야 되나 이런 거 신경 쓰느라 되게 더 멀게만 느껴지는데, 확실히 와봤던 길이 아, 일로 가면 되겠지 하고 가서 좀 더 짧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 제발 더 짧아지면 안 되나? 강천보까지 3km 남았습니다. 확실히 해 질 때까지는 달려야 되고 그 이후에 음식물 섭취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보이지 않을 때 달리는 게 위험하니까. 강천보 밤에 해질녘 때 보는 강천보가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제 끌고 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야, 절경이다, 절경. 진짜 이쁘죠? 미쳤다. 아유. 아, 캠핑. 맛있겠다. 배고파. 하늘이 불 타는 것 같아요. 아, 육회 냄새. 여기가 밥 먹었던 식당 쪽인가? 여기가 밥 먹었던 식당 쪽이네요. 이제 하나 남은 거네. 노을은 다 보고 먹어야겠다. 해가 이제 다 졌어요. 40km 남았습니다. 그래, 뭐 갈만하지. 산이 문제지.
아, 진짜 북한강 자전거길보다 더해. 아무것도 없어요. 가로등도 없어. 뭐가 좀 보이게 좀 가로등 좀 설치해놓지. 남한강 자전거길은 야간 라이딩 절대 하면 안 되겠다. 집 가고 싶다. 사람이 있긴 있어. 그래도 자전거 같은데. 아, 허리 아파. 지금 9시부터 그러니까 9시간째 타고 있네. 벗어나야 돼. 제주보 통과 중입니다. 현재 시간은 18시 54분. 남은 거리 40.6km. 슬슬 추워져가지고 옷을 다 껴입었어요. 좀 이따간 바지도 입으려고. 지금 라이딩 바지만 입고 있는데 거기에 겉옷으로 하나 더 입어요. 발가락이 시려울까봐 두꺼운 양말 신고 왔는데 잘했네요. 간간히 사람이 있긴 한데 거의 뭐 한 10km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 합니다. 해가 저물어가지고 이게 신원역까지 가기에는 너무 좀 무리가 있어서 양평역에서 타고 가는 걸로 바꿨어요. 그리고 햄버거는 데펴지진 않았습니다.
아까 샀던 햄버거 데필라고 등에 있는 포켓에 넣어놨습니다.
물도 아껴 먹어야 돼. 문산까지 가는 거, DMC까지 갈 수 있는 게 20시 57분이 제일 빠른 거거든요. 지금 갈 수 있는 곳 중에서 20 몇 킬로? 20, 27킬로.
뭐야, 자전거다. 잠시만요. 기다려, 기다려.
27km 남았는데 지금 19시 22분이니까 아씨, 길도 잘못 들었어. 아씨, 위로 가는 게 아니었네. 더 위로 올라왔었어야 되는데. 뻘짓한다, 뻘짓. 진짜 아무도 없어요. 외롭네요. 빨리 양평역 가서 집 가고 싶어요. 양평역까지 23km 남았습니다. 중간에 어필이 하나 큰 게 있는데 다리가 버텨줄지 모르겠네요. 아, 저렇게 가끔씩 보이는 자전거 불빛들 보면 되게 반갑다니까. 강천보인데요. 조명 세팅을 무슨 시곡산장 같이 해놨어. 귀신 나올 것 같아. 15km 남았습니다. 지금 발가락이 매우 시려워요. 왜 내가 이 사서 고생을 하고 있지?
결제가 완료되었으니 카드를 빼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 되겠어요. 방금 어린애 두 명이랑 어머니 한 분이 라이딩 하시는데 조명도 없이 가셔가지고 일단은 여기 가로등 있는 데까지는 뒤에서 비춰드렸는데 제가 여분 조명 있었으면 드렸을 텐데 없어가지고 좀 죄송하네요. 아무튼 지금 힘든 고비는 다 넘겼습니다. 7km만 더 가면은 양평역이에요. 20분 안에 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러면 이따 다시 킬게요. 나 이렇게 살면서 지하철이 반가운 적은 또 처음이에요. 양평역에 거의 다 왔어요. 57분에 지하철이니까 17분 정도 여유 있습니다. 양평역. 아이고.
아니 근데 저거 내려갈 수가 없어요. 코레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선로 놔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죽을 뻔했네. 오늘 진짜 힘들었던 라이딩 197km 탔습니다. 오늘 진짜 힘들었던 라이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 문산 가는.